안녕하세요. 이십일 년째 주식중입니다. 매번 드는 생각이지만 여름 한더위에는 추운 겨울을 바라고 반대로 추운 겨울엔 뜨거운 여름이 그리울 때가 있습니다. 올해는 아직 유월인데 이른 무더위로 벌써 추운 겨울을 상상해보네요. 배당주를 투자할 때도 우리는 상승할 때는 적당한 현금화를, 떨어질 때는 싸게 주식을 늘린다는 것은 알고 있지만 현실 투자에서는 그 계절의 장점을 못 즐기고 도망가려고만 하죠. 그럴 때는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요? 혹시 올해 이월 정부의 밸류업 이슈로 배당주에 관심을 가지고 입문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수익률은 썩 좋지 못하실 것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배당주 투자는 개별 성장주보다 전체 주식 상승 시 덜 오르고 예적금과는 다르게 원금 손실의 위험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가 배당주에 투자하는 이유인 배당금도 반드시 기업이 줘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더욱이 요즘은 해외 고배당 이티에프가 아닌 국내 고배당주를 투자하는 것은 장점이 없는, 매력이 없는 투자처에 투자하는 취급을 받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처럼 국내 고배당주를 믿고 투자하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투자에 참고가 될 만한 저의 투자 이야기를 오늘 공유하려고 합니다. 저도 여러분들처럼 제한된 정보와 제한된 금액으로 투자를 하면서 수차례의 시행착오를 내린, 앞으로도 더 시행착오를 겪게 될 이야기라는 것을 말씀드리며 본격적으로 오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성장주보다 못 오르고 예적금과 달리 원금 위험, 남들이 다 좋다던 미국장도 아닌 한국 고배당주를 투자하는 이유는 고배당주는 장기 투자를 하게 되면 성장주보다 더 안정적으로 자산을 증식시킬 수 있고 예적금보다 높은 수익을 기대하며 아이에스에이 계좌를 활용하게 된다면 미국 투자보다 세금적으로 더 좋은 조건으로 투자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배당주를 장기 투자하라, 이 말을 저뿐만이 아니라 자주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막상 배당주 투자를 하시면 장기 투자를 하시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이러한 현실에서 제가 느끼는 배당주 장기 투자가 겪게 될 힘든 상황 세 가지 경우와 저는 어떤 방법으로 이런 장기 투자를 하는지를 참고하시면 분명 누군가에게는 투자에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첫 번째로 배당주 투자자가 겪을 힘든 상황은 배당주 투자를 투자의 난이도가 낮다라고 생각하고 아무런 계획 없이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퇴직금이나 목돈을 투자하고 싶은데 나는 복잡한 주식 투자는 잘 모르겠고 미래에도 안 망할 것 같은 은행 예금보다는 배당금을 많이 주는 주식을 사두면 매월 은행 이자보다 더 많은 생활비를 받을 수 있겠지, 이런 식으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대표적인 고배당주 종목을 일시에 매수하는 경우입니다. 만약 주가가 떨어져서 손실이 나 있다면 내가 이 돈을 어떻게 모은 돈인데 그때부터 매일매일 주식창을 보면서 두려움을 느끼다가 건강이 중요하다라고 하면서 투자를 줄인다거나 본전이 오면 전량 매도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반면 주가가 올라서 배당금보다 더 높은 수익을 보면은 이때부터는 욕심이 생기는 경우입니다. 그리고 추가로 돈을 끌어모아서 더 많은 투자를 하게 되고 이때 투자되는 돈은 주가가 올랐기 때문에 전체 계좌의 평균 매수 가격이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만약에 주가가 떨어진다면 손실에 신경을 쓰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경우는 주변 또는 매스컴의 소식에 너무 즉흥적인 대응을 한다는 것이죠. 물론 빠른 의사결정이 나쁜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오히려 빠른 대응이 힘들게 모은 수량을 남에게 뺏기거나 상승의 끝에서 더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최근 밸류업으로 은행주도 언론에서 매일같이 좋은 기사를 쏟아내고 단기 고점이었던 삼월 십오일 전날에 뉴스도 연일 좋은 뉴스만 나왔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렇게까지 시장에서 금융주에 관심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당시 관심이 뜨거웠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분위기에 휩쓸려 주식을 더 늘렸다면 오히려 그 후 평가 손실을 보게 될 것이고, 한 주당 높은 금액으로 주식을 샀기 때문에 같은 배당금을 받더라도 배당 수익률은 상대적으로 낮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작년 정부가 은행들에게 높은 이자 수익을 거둔다고 세금을 더 부과하라는 뉴스 기사가 나왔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당시 은행주 주가의 큰 하락은 아니었지만 몇 달 동안 주가는 지지부진했습니다. 이런 낮은 주가에 그동안 힘들게 모았던 주식을 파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수량을 모으셔야 했었던 것입니다. 세 번째는 일반 주식 대비 상대적으로 배당주 투자에서 우리가 항상 배당금은 오를 것이다 라는 막연한 희망회로를 너무 돌린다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저도 미래의 배당금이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는 배당주는 투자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저 또한 제가 투자한 종목이 미래의 배당금이 오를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이 믿음은 항상 의문을 가져야 합니다. 단순히 걱정이 아닌 확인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확인은 기업이 삼 개월에 한 번씩 우리에게 실적을 공개하죠. 그리고 우리는 배당금의 재원이 될 이 실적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계속 잘하고 있는지 확인을 하고 생각보다 만약에 못한다, 비중을 줄이고 잘하면 비중을 늘리는 행동이 뒤따라야겠죠. 그렇다면 저는 이렇게 장기 배당주 투자의 어려움에 대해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자신을 돌아봅니다. 나는 배당주 투자를 위해 어느 정도 노력과 위험을 감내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런 다음에 투자의 큰 그림을 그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거래를 엑셀로 기록하고 하루하루의 주가 변동에 바로 대응할 수 있는 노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랜 투자 경험으로 수십 번의 상승장과 하락장을 경험으로 중간 이상의 위험을 감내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십오 퍼센트 정도의 현금 비중을 남기고 투자하는 것을 기본으로 했습니다. 만약 위험 감내 능력이 없다면 현금 비중을 더 늘려야 되겠죠. 이것은 주관적인 수치이지 자신의 감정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 수치의 정답은 남이 아닌 본인에게서 찾으시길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예금이자보다 두 배 정도 높은 육 퍼센트 배당금을 주는 종목과 과거 오 년 이상 꾸준히 배당금과 실적이 나온 기업을 찾는 것이죠. 그리고 한 업종에 밀집되지 않게 나눠서 분산 투자를 해서 종목을 선정합니다. 종목 수는 본인이 매일매일 거래 내역을 체크가 가능한 수준으로 정해야 되겠죠. 마찬가지로 이것에 대한 정답은 남에게서 찾는 게 아니겠죠. 본인이 해야 될 수고이기 때문에 내 역량은 내가 더 잘 알겠죠. 그리고 주식 수량을 늘리는 방향으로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수만 하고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쌀 때 사고 비쌀 때 팔도록 최대한 노력을 합니다. 주변이나 뉴스에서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시장에서 정해줄 때 매매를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주가 이십 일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사고팔고를 합니다. 이때 매매의 수량은 나의 현금 비중을 고려하는 거죠. 예를 들어 내가 지금 현금 비중이 이십 퍼센트인데 주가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아래에 있네. 이때는 조금 더 큰 비중으로 주식을 매수하는 것이겠죠. 반대로 주식 현금 비중이 십 퍼센트 정도로 낮게 있다. 그럴 때는 이십 일 이동평균선 아래에 있다면은 평상시보다 적은 비중으로 주식을 매수해야 될 것입니다. 왜 그러냐? 여기서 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위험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렇게 배당주 투자를 하게 되면서 겪게 될 어려움을 미리 제가 정해놓은 매매 원칙으로 극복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방법을 맹목적으로 따라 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 잘 아시죠? 모든 사람은 다 다른 투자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에게는 별거 아닌 하락이 누군가에게는 참지 못할 큰 공포가 될 수도 있고, 제가 조급함을 느끼고 주식을 사고 싶다라고 느낄 때 누군가는 느긋하게 상승을 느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수학 공식처럼 모든 사람에게 적용해 드릴 수는 없고 자신이 자신의 최적의 투자 계획을 세우셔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 이것 또한 막연하다 라고 하신다면은 처음에는 가장 보수적으로 삼십 퍼센트의 주식, 칠십 퍼센트의 현금으로 시작하셔서 감을 찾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때 현금은 삼 퍼센트 이자를 주는 알피 또는 파킹 통장에 넣는 것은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 잘 지키고 증가시키는 것이 최우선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